아니요, 누워서 할 거예요. 힘이 안 줄게요. 네.
나영이가
네.
걸려도 되는데.
그니까요. 아니 학교에서 진짜 무슨 하나밖에 없어서
어처구니가 없네.
아니 근데 그렇다고 해서 숙제를 하기엔 또 어수선해가지고.
그건 집중도 안 되고.
자, 저번에 얘기했던 것처럼 정석 연습 문제랑 바이블 연습 문제만 진행하자.
예.
수업을 더 늘리면 너희도 너무 힘들잖아.
네.
시간을, 그지? 대신 필요한 개념들이 있으면 지금 정리해 줄 테니까 정석 교재 반납했어?
아 맞다.
반품돼?
아니 저 근데 엄마한테 물어보기가 좀 그런데.
뭐라고? 뭐 하기가 곤란해?
아니 아니에요.
네가 잘못한 거 아니잖아. 너 책으로 공부해 그냥 너는 그냥 그러면.
어떤
책으로 공부해?
수상 공부해야죠.
어?
수상
수상 뭐?
공부해야죠.
뭔 소리 하는 거야?
아니
수원수투 정석 반납하라고.
아 근데 아,
효린이 정석 안 살 거지? 승원이는?
저는 이미 있었어요.
이미 있어? 그럼 이렇게 하자. 정석 연습 문제만 효린이 선생님이 프린트 해줄게. 연습 문제만. 너는 그냥 정석 산 김에 그냥 책으로 해.
아 프린트 해주시면 안 돼요.
어?
프린트 해주시면 안 돼요.
왜?
그게 좀 더 크잖아요. 근데 가지고 다니기도 좀 더 편하고.
그럼 너도 프린트 해줘?
네.
넌 기본 정석 있나?
네.
정석 있어? 그럼 거기다 풀려 아니면 프린트 다시 해줄까?
네.
예전에 풀려 있냐 혹시 연습 문제가?
어, 안 풀려요.
안 풀려 있어? 그럼 책 보고 노트에다 풀면 어차피 숙제 노트에다 할 거야. 무조건 바이블 연습 문제랑 정석 연습 문제는 노트에다 풀어야 돼. 어차피 프린트가 필요해? 책 보고 할 거잖아.
그니까요.
아 저 프린트 받으면 책 안 볼 건데.
왜?
네?
숙제하려면 어차피 노트에다 풀어야 된다고. 책 보고 노트에 푸나. 그 프린트해서 준 거에다가 보고.
아 가지고 다니기가 더 편해서.
아이. 아, 그게 더 얇아서?
네.
이런. 어쨌든 두 권 만들어 줄게. 오케이? 나이까지 세 번. 승원이 있지? 책 들고 다닐 거지?
네. 아마도요.
기태도 책 들고 다닐 거지 그냥?
네.
오케이, 그렇게 합시다. 자, 숙제한 거 질문해봐.
바이블, 아, 바이블.
바이블 등차부터 질문인가?
네.
네.
그 책 쫙 펴봐봐. 애들 질문하는 거 보고 일단은 같이 들어. 오늘은 숙제가 안 돼 있을 거니까.
네.
예전에 배웠던 개념 잘 떠올려 보면서 기태도 열심히 들어보자. 잘 이해 안 되는 것들 있으면 질문하고. 자, 일단 등차에서 질문해보세요.
기본 다지기 9번이요.
기본 다지기
9번.
6-3이요.
유제 6-3.
네.
또
공기
유제 6-3? 등차수열의 유제 6-3?
네.
이건 내가 풀어준 거 아니야?
아, 맞다. 했네, 이거 뭐야. 했었네. 3-3이야, 네?
일로 와. 너 또 시작부터 또 딱 걸렸지.
뭐가요?
너 진짜 숙제 똑바로 안 해?
아니, 했는데?
근데 질문도 뭐 제대로 몰라?
아니, 숙제 어디부터 했는지를 기억을 못해갖고.
그 다음 또.
준비 3-3이요.
아니, 등차부터 일단 질문하라고. 했어?
네.
그럼 기본 다시 9번 봐봐. 등차 수열에. 그럼 너 바이블도 없겠네?
네.
그럼 너는 바이블 연습 실력 다 지금 다 남아있거든?
네.
그것까지 프린트를 해줄게.
네.
기본 9번 가보자. 등차 수열이고요. A2, A4, A6, 빠빠빠빠 A2n까지 합은 2n제곱 더하기 플러스 n이라고 주어졌어. 그때 A1, A3, 빠빠빠빠에 A20의 값을 구하십시오라고 돼 있어, 안 돼 있어? 돼 있지. 자, 일단 선생님이라면 여기다 일단 10 넣어볼 것 같아요. 그냥 10 넣어보면 어떻게 돼? A2 더하기 A4 더하기 해서 A20까지 합이 얼마? 10 넣으면 얼마야? 210인가요, 여러분? 그쵸? 그럼 모든 짝수의 합들이 구해졌어, 안 구해졌어? 구해졌잖아. 근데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건 A1 더하기 A3 더하기, 어? 이게 왜 20이야, 근데?
10만, 2엔.
아, 모든 수의 합이구나. 맞아, 안 맞아?
네.
이 값을 구하라고 되어 있는 거야. 이거 20을 대입할 필요 없이 일단 지워. 홀수들의 합을 구하라는 얘기야. 그럼 자, 짝수 항들의 합이 주어졌어요. 얘도 마찬가지야. 뭐에 관한 항등식이에요? n에 관한 항등식인 거죠. 아닌가? 맞아, 안 맞아?
맞아요.
등차수라고 해줬으니까 n에다 뭐 대입해서? N 대신에 n-1을 대입할 수 있어, 없어? 있을 거고. 풀이방법 여러 개가 보여. 공차도 우리가 충분히 계산할 수가 있거든. 얘는 공차가 원래 등차수의 공차를 d라고 놓으면 이 새끼의 공차는 2d인 거지. 맞아, 안 맞아? 그 2d의 모양에서의 그 d 값을 식으로부터 충분히 우리가 구할 수가 있는데, 그렇게 푸는 것보다 일단 정석적으로 가볼게. N 대신 n 빼기를 대입해서 식을 적으면 A2, A4, A의 2n-2까지 합이 이 새끼가 2의 n 빼기 1의 제곱에 n 빼기 1이 만들어져 안 만들어져? 만들어지겠지 뭐. 여기까지 이해 가나요? 그러면 요 식을 1번식이라고 놓고 요 식을 몇 번식? 2번식이라고 놓고 2번식은 n이 얼마 이상? 2 이상에 대해서만 성립하는 거야. 1번식에서 뭘 빼버리면? 2번식을 빼버리면 누가 남아? A2n이 남겠지 뭐. 다 사라지잖아. 맞아 안 맞아? 그럼 A2n이 요 새끼를 요 새끼 뺄 때 결국 2에다가 2n-1이 남고 얘에서 얘 뺀 건 무조건 1이 남는다고 했던 거 기억나지? 이거 기트도 배웠나? 요 n제곱에서 n 빼기 1의 제곱을 빼면 항상 2n 빼기 1이 남거든. 그지? 얘가 남는 게 얼마가 남아요, 여러분? 4n-1이 남게 되는 거지 뭐. 그럼 A2n이 얼마라는 걸 확인했어? 4n-1이 된다는 걸 확인을 한 거야. 그죠? 그럼 이걸 이렇게 풀면 될까? AN은 2n-1이다 라고 풀면 돼, 안 돼?
네, 이, 아,
2n 대신에 뭘 대입한 거야? n을 대입해서 식을 이렇게 푼 거지, 그지? 근데 이렇게 함부로 풀면 안 돼. 이 경우는 될지 몰라도 함부로 풀면 안 돼. 그러니까 조금 정리해주면 개념 정리해줄게. AN이 예를 들어서 뭐 n, 2n 마이너스 3으로 주어져 있을 때 A2n은 4n 마이너스 3이 되는 건 참이야. 이건 참이라고. 근데 A2n이 4n 마이너스 3으로 주어지면 AN은 2n 마이너스 3이 된다라고 할 수는 없어요. 일반적으로는 할 수 없다고. 왜냐면 짝수항들의 관계식만 주어진 거잖아. 홀수항들의 식이 어떻게 될지 알아 몰라? 모르는 거지 우리가. 근데 얘는 AN 수열 자체가 무슨 수열이라고 해줬어? 등차 수열이라고 해줬으니까 어차피 AN도 수열의 규칙을 만족한다라고 단정 지을 수 있게 되는 거지. 맞아 안 맞아? 그러면 2n 대신에 n을 대입해서 2n 빼기라고 해도 할 수가 있는 거라. 자, 일단 여기에 뭐를 대입하면? n에다 1을 대입하면 A2의 값은 얼마가 남어?
3.
3이 남나요? 그죠? 여기에다 n을 2 대입해도 3 나오나요? 나오고 마찬가지로 또 나오죠. 그럼 A1은 어떻게 구해요?
여기서 이미 찾아진 거지. 2n이라며. 이게 뭐예요? 공차잖아요. 그죠? 그럼 A가 3이니까 A1은 얼마일 수밖에 없는 거야?
네.
1일 수밖에 없다는 걸 충분히 확인할 수 있어, 없어? 있게 되지. 첫 번째 항도 찾았고 공차도 찾았어, 안 찾았어? 찾은 거네. 이건 S20인가요? S20은 2분의 항의 개수 몇 개? 20개에 2 곱하기 초항 19 곱하기 공차 얼마? 2가 되겠네요. 이거 지워지나요?
네.
뭐 얼마 남아요?
4, 400.
400? 400이 남나? 이렇게 답이 만들어지는 거네. 여기까지 돼? 정리해봐. 요거 정리해놔. 이 문제는 AM 자체가 등차니까 가능한 거고 함부로 풀면 안 돼요. 엄밀하게는. 요거 누가 질문이죠?
저요.
지상 이해됐어?
네.
진짜 안 보여요.
기태도 이해돼?
네.
요걸 한번 풀어볼래?
왜 노트에다 써요?
그건 뭐 네 마음이지. 책에다 정리하든 아까 준 연습장에다 풀어도 되고.
답 나왔어요?
잠깐만요.
잠깐. 1대2예요?
몰라. 그림 지워도 되죠?
네.
이건 충분히 떠올릴 수 있죠?
네.
맞잖아. 그래서 이렇게 나오는 거지. SN과 TN이 n 플러스 1 대 n 플러스 3이니까 SN은 n 플러스 1k라고 놓고 TN은 n 플러스 3k라고 가정한 후 A10을 구해버리면 여기다 10 대입해서, 그지? 11K에서 얘가 S10이 되는 거고 여기가 S9는 10K가 되는 거 맞니? 그래서 K가 남아 안 남아? 남게 될 거고, 맞습니까? B10은 어떻게 되죠? 여기다 10 대입하면 13K에서 뭘 빼? 9를 대입하면 12K를 뺀 놈이 되고, 맞나요?
K.
아, 아니죠, 아니죠. 맞나? 얼마야, 여러분? K가 남나요?
네.
아닌가요? 맞죠?
네.
그럼 둘 다 KK야. A10 대 B10이 1대 1이다. 이렇게 답 나온 사람 손 들어봐. 없어? 이렇게 풀진 않았어? 이게 돼요, 안 돼요? 아, 돼요?
뭔가 좀 이상한 것 같긴 한데.
안 될 것 같은데.
<laughs>
답 1대1이 맞아요.
방법 2는 뭔지 하면 SN을 n 플러스 1 곱하기 n 곱하기 k라고 놓고 t를 n 플러스 3 곱하기 n 곱하기 k라고 가정해 볼게요. 왜 n을 하나 더 곱했는지 고민해 보세요. 그리고 결과가 어떻게 달라지는지 잘 봐. 그럼 A10은 뭐가 돼요? 10 대입하면
11NK.
110이지.
아,
110K에서 여기도 9 대입하면 90K가 되나요?
네.
몇 K? 20K가 될 거고, 그죠? B10은 얼마가 되죠? 여기다가 10 대입하면 13, 130K가 되나요?
네.
얘는요? 9 대입하면 어?
108, 108.
108K가 되나요? 남는 게 얼마야? 22K가 되죠? 그럼 이번에는 A10 대 B10은 얼마? 10 대 11이 만들어지는 거 보이나요?
어,
이렇게 나온 사람 손 들어봐. 답이. 아, 둘 다 안 나왔어?
네, 네.
이건 뭐 아직 덜 푼 거야?
답은 나.
둘 중에 하나 답이에요.
어?
둘 중에 하나 답.
둘 다 틀렸을까? <laughs> 둘 중에 뭐가 답일 것 같아?
후자.
2번.
후자가 냄새가 나죠?
네.
전자 1대1 나온 거 좀 이상하잖아. 누가 봐도. 왜 이게 앞에 건 안 되고 뒤에 건 되는 걸까?
N을 안 넣었잖아.
그러니까 누가 봐도 알지, 새끼야, 그거는. <laughs> 그러니까 왜 n을 안 넣으면 저런 상황이 생기겠니?
SN은 보통 n제곱이라서.
등차 수열은 합이 n에 관한 몇 차식이죠? 2차식이에요.
무슨 말이냐면 이 비율이잖아, 비율. 그럼 뭐도 약분돼서 사라진 거야? N도 약분돼서 사라진 거지. 왜? 등차수의 합에 2분의 n 곱하기 BD, 2분의 n 곱하기 BD잖아. 그거 n이 날아가 안 날아가? 날아간 건데 n이 변하잖아. N이 변하잖아 지금, 그지? N이 변하면 그 비율 관계도 변할 수가 있는 건데, 얘가 지금 n가 몇 차식이야 얘는? 근데 1차식으로 놓고 푼 거거든. N이 하나가 약분되어 사라졌으니 변하는 새끼를 날려버린 거잖아. 그럼 이렇게 대입하게 되면 그 변하는 n의 값에 따라 그 비율이 달라지는 거지. 조심해야 돼. 학생들 이렇게 푸는 경우가 되게 많다고. 알겠지? 그래서 그 이유는 등차의 합공식이 n에 관한 몇 차식이다? 2차식이므로 n이 약분된 결과 따라서 반드시 그 n을 하나 곱해놓고 생각해줘야 돼. 이해되셨죠? 그래야 정확한 답이 만들어져. 정리해봐. 손 이해됐어? 결국 많이 틀리는 거야, 학생들이. 선생님 보니까 약간 7번이 선생님 그 문제인 줄 알고 딱 봤는데 그 문제가 아니네. 그래서 그 문제가 아예 없었나? 아, 있네! 15번. 실력-15번 봐봐. 실력-15번이 바로 이 케이스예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선생님이 n 플러스 1 대 n 플러스 3이라고 숫자를 적어줘서 1대1이 나오니까 너무 어이없는 답처럼 보이잖아. 근데 이 새끼를 뭐 3n 플러스 1, 5n 플러스 7. 그럼 이 답도 그럴듯한 답이 나오거든. 그럼 학생들이 다 틀려버리는 거야.
아.
알겠죠? 1대1이 안 나와. 이 숫자를 바꿔버리면. 이유를 아는 게 중요하더라. 기태는 심화 수업이 시간이 겹친다며.
네?
국어 한 시간이.
아, 그냥 국어를 다른 시간에
옮겼어?
듣기로 했어요.
다행히 미뤄졌어? 다행이다. 이번 주 토요일부터 풀어와야 되는데, 그러면 1등급 수학 교재 4, 상하 둘 다.
네.
상하.
이번 주부터.